자연과 도심의 경계를 넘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합니다. 이곳은 파주시 월롱면에 위치한 안정적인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전원 생활과 도심 접근성 두 가지를 모두 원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입지입니다. 낮에도 밤에도 안전하고 조용한 분위기, 특히 많은 가족들이 선택하는 이유, 아이를 키우는 가정이라면 이 점만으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놀기 좋은 마당, 바비큐 파티나 가드닝도 충분한 크기, 맞춤 설계 가능, 내부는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맞춤 설계가 가능합니다. 가족형, 은퇴형, 세컨하우스형 모두 만족도가 높습니다. 황소바위 마을의 위치는 파주시 월롱면 황소바위길, 운정신도시 금촌, 월롱 중심 상권과 가깝고 현재 사억대 전원주택 잔여 세대 상담 가능하며 전원주택은 현장 느낌이 가장 중요합니다. 상담 문의는 연락 주시면 됩니다. 파주 황소바위마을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주변은 숲으로 둘러싸여 조용하면서도 월롱 아이씨 운정 금촌 생활권과 가깝습니다. 황소바위 마을은 이미 백십 세대가 거주 중인 완성형 단지입니다. 새로운 입주자들이 바로 적응할 수 있는 완성된 생활 기반이 강점입니다. 단지에서 초등학교까지 직접 연결된 안전한 통학 동선입니다. 마당과 넓은 주차 공간은 이곳의 또 다른 매력입니다. 이 대 이상 주차 가능한 여유로운 공간까지 제공합니다. 즉시 입주 가능, 거실의 개방감, 주방 동선, 방 구조까지 직접 선택할 수 있어 또한 즉시 입주 가능한 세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적한 자연 속 전원단지이지만 생활 인프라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현장 방문과 영상 투어 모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보시면 사진보다 훨씬 더 좋은 이유를 알게 될 것입니다.